야, 저게 다 클경으로 와주시네. 다행이네. 가끔 모여요. 또 하다 보면 또 모이긴 하더라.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러지 뭐. 다 모이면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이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혹시 저도 방송 중인데 가능할까요?
아이, 그럼요. 이게 서로 돕고 도와야지.
아유 감사 아 그럼요.
막차인데.
아유 반갑습니다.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우리 뭐 원투 원크랙 깹시다.
아, 그래야죠, 그래야죠. 후딱 가야죠.
그럼요. 그 공장 만약에 그 더 딜하고 싶으시면 집중하고 싶으시면 저한테 넘겨주셔도 됩니다.
거의 다. 어, 어, 괜찮으신가요? <laughs> 혹시라도 저 누우면 넘기겠습니다, 그러면.
아 그럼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그 알아서 잘 피해주세요. 뭐 one, one day two day 하는 거 아니잖아요. 갑시다. <laughs> 이다시는 그냥 가야지 뭐.
오케이. 갑시다.
이다시는 그냥 자연스럽게 가야지.
발악해 보아라. 이곳이 너희의 마지막이 될 것이니.
어, 화력이 굉장히 준수하네.
아이 그럼요. 사막 패턴 안 봐야죠.
맞긴 해. 일 타저가 가드 뒤에 하나.
저 하나 남은 거 털게요.
네. 안쪽 가운데 조심. 반대로 일곱 시.
일곱 시로.
끝자락에 뱅글 조심. 여기 조심. 끝자락 안전. <laughs> 안 죽었으면 오케이죠. 제발 한 대만 더 맞고 가줘. 고맙다. 어, 바로 갔구나. 고맙다. <laughs>
어 우리 반정산을 안 하네요?
그러게요. <laughs>
뭐 이거는 처음인데?
이거 하고 하려나?
이러면 어떻게 되지?
이제 하네요?
아. <laughs> 이거는 그러게요.
타, 타임이 빨라가지고 그냥 저게 저렇게 됐네. 딜이 좀 빠르긴 했어요, 맨 처음에.
근데 딜도 빠른 건데 사람들이 패턴을 많이 안 맞았나 봐요.
그러게요. 나구나? 아니구나? <laughs> 올려줘요. <laughs> 나오시고.
조심조심.
바로 쓸게요, 이따. 담아주시면 thank you. Nice. 나무 조심하고.
너무 단단하신데 저분은.
보내줘. <laughs> 큰일 날 뻔. 안쪽. 안쪽 당기시고.
아 죽여버립시다 내려오면. 그러니까 어떻게 살았어?
내려오면 그냥 바로 할게요, 카드. 지금. 넌 가라.
아이 좋네요.
<laughs> 잠깐 일 분 정비할 시간 드릴게요. 룬이랑 바꾸시고 시정 체크하시고요.
서브를 누가 하면 나으려나?
공대장님 속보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속보가? 좋은 소식인가요? 나쁜 소식인가요?
아 나쁜 소식입니다. 혹시 깨고 나서 알려드릴까요?
어떤 걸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깨고 나서 알려드리는 걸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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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해골물이 있었다라는 소리 같은데 느낌이 뭐 카드 안 맞았다 이런 건데 약간 <laughs> 그런 계열인데. 여러분 궁금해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깨고 나서. <laughs> 나중에 알려줄게. 일 다시 일부터 암수할게요. 제가 먼저 던지겠습니다.
이제 무지와 착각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다.
처음 딜몰이 약간 이악 물고 하시고, 테두리 테두리 쪽에서 뺑뺑 같이 돌면은 안 맞아요. 잘 색깔 잘 보시고, 뭐뭐뭐뭐뭐뭐뭐뭐뭐
무력이에요. 어 뭐야 저 <laughs>
첫 걸린 사람 없지요? 있네요. 시간. 아, 프리트 좋았잖아. 아아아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꽃은 초각 아낄게요. 삼백 줄.
네, 삼백 줄 해주시면 될 듯? 어, 역시 역시 이 숙련된 조교는 다르다니까.
아이 그럼요. 자 일 팟, 일 팟이 먼저.
너희는 그 무엇 하나 바꿀 수 없으리라.
게이지 나오면
오케이. 이 파티 써 놨고요 아리아.
게이지 쪼이게 되면 가드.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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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일단 갖고, 재물은 제가 합니다.
넘어왔어요. 여기 아예 아래쪽.
재물은 제가.
오케이.
카운터 없어.
카운터 오케이.
내가 쿨이었어. 갔는데 이거
저가 카운터.
가드. 저 자식이 어 나이스. 고마웠다.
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요.
<laughs> 안 죽었으면 오케이고. 뒤로 백 협카. 아,
아이고.
이거 펭귄님 일단 드림.
네.
재물이 없거든요. 재물 서브 가셔야 돼요 한 분.
이거 무력이 살짝 빡센데 재물, 재물 아무나?
재물 재물.
아 오케이 한 분 가셨고. 나도 너무 많이 넘어졌구나.
까비 까비. 저거 빨리 넘어가서 재물 빨리 봤으면은 바로 깼겠다. 어.
깨비.
까비 까비. 아, 이걸 깨고 팔공삼 정도 가야 된다는 게 너무 지옥이야.
<laughs> 너무 가혹한데요 그거는?
<laughs> 아이온 투한 벌 달게 받아야죠 뭐.
피할
<laughs>
오 피 관리, 피 관리.
아니 이거 하고 간다고? <laughs> 아니 카단 맞으셨으면 바스라지시라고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그래서 스런에서 불만이 참 많잖아요.
이미 오래전 예정된 마주봐라.
아 이거 이것 때문에? <laughs> 계속 안 가가지고? <laughs>
아무리 빨리 밀어도 여기를 보고 가니까.
아 저거 그냥 무조건 영줄 발악이에요 저거? <laughs> 아, 아 스런을 안 봐가지고 몰랐네.
네네. 저 다 보고 가요.
이제 무지와 착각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다.
빈자리에 넣어주셔도 되고요. 암수 비었을 때.
음 저희 암수 빡빡하게 던져도 돼요.
카제로스가 시간마저 제어하고 있다. 조심해라.
날라왔다.
오케이. 카운터. 노란색, 노란색, 보라색.
보라예요 보. 뒤로.
나이스. <laughs> 보고 친 건 맞겠죠 저거?
그 약간 좀 과한 느낌이 있긴 했어 방금.
그 타이밍이 살짝 저거는 의심이 좀 되는데.
<laughs> 미리 치는 듯한. <laughs> 저 이타 해줘요?
네 패턴 보고 쓸게요. 씨.
뒤 뒤 뒤 뒤 뒤.
딜, 딜 빡세게 넣어야 돼요. 나이스.
아 저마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쪽.
자 아홉 시로.
근데 이거 거, 저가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네 해야 돼요.
어 거리가 좀.
자 보고. 무력이에요, 무력.
뭐뭐뭐뭐뭐뭐뭐. 해방해서 넘길게요. 가드.
집중해서 가드.
넘겼고 넘겼고.
나이스.
빠르게 킵하면은 되겠다.
패턴 보고 쓸게요.
네. 역시 급할 땐 악마의 힘이야.
오케이. 우리 딜 해야 됩니다. 이타 없어요 우리.
저건 충분할 듯? 어.
예. 제물, 제물, 제물.
갔다 올게요.
퀴류님, 퀴류님.
네, 갔어요, 갔어요, 갔어요.
나이스.
들어왔어, 들어왔어. 협카 잘해주시고. 면역기 쓰시면서, 면역기 쓰시면서.
됐어, 됐어. 이거 됐어, 됐어.
나이스.
이거 시간 너무 좋거든요.
지금 타이머 굴리고 있을 때 빡딜 풀어주고. 이모님 죽겠다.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잘 이러 이러면
아우, 잘 부탁드립니다.
어 근데 안 찼어요 지금.
아.
뭐 차긴 하겠죠? 예.
네, 찰 거예요, 찰 거예요. 한 칸이라 이거 어차피 또 시간이 있어서. 여러분들 빡딜. 어차피 쿨타임 초기화됨.
네 운명의 결말이다.
자.
안개 퍼지고 나면 빡딜 해주시고, 혹시라도 안 되면은 같은 색깔.
계승자여, 빛의 가호여, 너와 함께할 것이.
마피아는 고개를 들고 대한민국 만세를 외쳐주세요.
매국노 되지 맙시다.
<laughs>
이거지. 아, 요거지 요거지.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다 그래도 우리 마지막에는 아름답게 했네요 전부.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올성클 했네 그래도 깔끔하게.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요.
올성클.
이거지 이거지.
좋습니다. 아 소울님이 성불이셨어? 아이 좋네.
어, 아 뭐야, 뭐야. 잘하셨네 되게. 그러면은
네 저희가 성불에서 클경방으로 보고 온 거였으니까.
저도 뭐 그렇게 했으니까 방을. <laughs> 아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같이 하신 분들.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잘했네. 잘 만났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 저는 마저 이제 숙제 빼러 가보겠습니다. 이만. <laughs> 나중에 방송 놀러 가겠습니다.
아 그럼요. 수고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디코더 나가보겠습니다. 다들 고생들 하셨어요.
아 네네. 좋은 밤 되세요.
네, 좋은 밤 되세요.